네, 안녕하십니까. 지금 제가 이제 한 오후에 요 차량을 파신다고 해서 저희가 통화를 해서 차량을 먼저 보내달라 그랬거든요. 차량을 이제 파손 기사님 통해서 지금 바로 도착했습니다. 지금. 그래서 뭐 저희도 차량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이 차량은 광림에서 제작한 차량이고요. 장비는 KH110 17년식이고 차량도 17년식, 주행은 85,000 사용한 차량입니다. 요게 바가지 차량은 높이가 얼마나 올라갈 수 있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. 요거는 11m까지 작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. 그리고 저희가 한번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죠. 요거 1톤입니다. 1톤. 1톤이고 뭐 아까 전에 주행거리 말씀했다시피 85,000, 뭐 에어컨 잘 나옵니다. 에어컨 잘 나옵니다. 뭐 안쪽은 실내는 뭐 지저분하지만 요거는 어차피 저희가 상품화 하려고 그러면 세차 한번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나중에 저희가 상품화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가장 중요한 건 장비입니다. 장비. 그래서 지금 저희가 테스트를 일부 해봤어요. 해봤는데 지금 일단 outrigger는 여기 레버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, 예? 한번 해봤는데 문제가 없어요. 그리고 요 뒤쪽에 또 테스트 해봤는데 문제가 없어요. 근데 문제가 하나 딱 있네요. 리모컨이 없습니다, 지금. 그래서 이건 작동을 못 해보고 있어요. 그래, 요거 판매하신 사장님들 전화 드려서 지금 리모컨 확인 좀 해달라고 그랬거든요. 확인하고 난 다음에 저희가 리모컨 받으면 그때 요거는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거. 한번 쭉 사진으로 한번 보여주시죠. 이렇게 전체적으로. 뭐 타이어도 한번 보시고, 예. 뭐, 볼 거는 뭐 간단하게 몇 개는 있어요. 예, 보시면 여기 약간 오래간 요거 선 보고 뭐 도색을 해야 될 것 같으면 도색도 한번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, 그거는 뭐 내일이나 한번 저희가 전체적으로 검토를 해보고 그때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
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. 지금 곧 비가 올 것 같아요. 저 하늘 보시면. 오늘 여기서 끝마치고 이제 상품화 돼서 저희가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